네, 후쿠오카 국제공항에 도착해서 밖으로 나왔습니다. 공항청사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이 있는데요. 4번 정류장에서는 하카타역, 하카타 버스 터미널로 가는 공항버스를 탈 수 있고, 1번에서 국제선, 국내선 연결 무료 셔틀버스를 탈 수 있습니다. 후쿠오카 지하철을 타기 위해서는 먼저 국제선에서 국내선 터미널로 가야 하기 때문에 무료 셔틀버스를 타고 이동해야 합니다. 네, 지금 후쿠오카 국제선 터미널에서 후쿠오카 국내선 터미널로 들어가는 무료 셔틀버스, 굴절형 버스 형태의 무료 셔틀 굴절버스가 정류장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Please board the shuttle bus if you are heading to the domestic terminal or the subway station.
いいですか。
ご乗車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国内線ターミナル行きです。手荷物は危険ですので、ご自身でお持ちになるか、手荷物用トラックに固定するようお願いいたします。走行中、車両で一部で立ち止まると大変危険です。
西発車です。はい、発車両。
ご案内いたします。到着バス停前方にご注意ください。
国内線ターミナルおよび福岡市営地下鉄をご利用のお客様は、到着バス停前方にお進みください。 국내선 터미널이나 후쿠오카 시영 지하철을 이용하실 승객은 도착하신 버스 정류장 전방으로 이동하시기 바랍니다. 차량의 문 주변에 계신 승객 여러분께서는 발밑에 노란색 선 안쪽으로 서주시기 바랍니다.
네, 후쿠오카 공항 국내선 터미널에 도착했습니다. 현재 습도 52%, 기온은 35도입니다. 지하철을 타기 위해서 후쿠오카 공항역 공항선 타는 곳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하철 타는 곳으로 왔습니다. 이제 하카타역으로 갈 차례인데요. 하카타역까지는 260엔입니다. 이쪽에 있는 자동 발매기에서 티켓을 구입해도 되고, 교통카드가 있으면 물론 잔액이 있어야겠죠. 교통카드를 사용해서 타는 곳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 후쿠오카 공항역에서 출발하는 하카타 텐진 방면 시간표입니다. 저는 2시 6분에 출발하는 지하철을 탈 예정인데요. 이미 이 니모카 카드에 잔액이 있기 때문에 니모카로 탑승을 하겠습니다.
네, 2시 6분에 출발하는 지하철에 탑승을 하겠습니다. 네, 지금 후쿠오카 공항 국내선 터미널 바로 옆에 있는 후쿠오카 공항역에서 지하철을 타고 하카타역 방면으로 가고 있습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히가시히에역에 도착했습니다. 다음 역이 하카타역입니다.
次は博多、博多です。地下鉄長島線、新幹線、JR 各線をご利用の方は次でお乗り換えです。
네, 하카타역에서 내렸습니다. 역시 지하철은 빠릅니다. 자, 이제 출구로 나갈 차례인데요. 오른쪽으로 가면 하카타역 동쪽 방면 치쿠시구치, 왼쪽으로 가면 하카타역 서쪽 방면 하카타구치, 원하는 곳으로 가면 되겠고요. 하카타 버스터미널은 하카타역 서쪽 하카타구치, 하카타 개찰구 방면에 있습니다. 나나쿠마선 환승하는 통로 역시 이쪽에 있습니다. 하카타 개찰구 하카타구치 방면으로 나가는 도중에 중앙개찰구 방면으로 나가는 곳도 발견을 했습니다. 네, 개찰구로 왔습니다. 이제 교통카드를 터치하고 밖으로 나가면 되는데요. 혹시 잔액이 부족한 경우에는 이쪽에 정산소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부족한 금액을 추가로 정산할 수도 있고 아니면 교통카드를 충전할 수도 있습니다. 니모카 카드를 터치하고 개찰구를 통과하겠습니다. 정확히 260엔을 사용해서 잔액이 0엔이 되었습니다. 니모카 카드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보증금을 환불받고 반납을 해야겠네요. 이따 공항으로 갈 때는 여기에서 승차권을 구입해서 지하철을 타도록 하겠습니다. 2024년 9월 11일 수요일 오후 2시 20분을 지나고 있는데요. 후쿠오카 공항에서 지하철을 타고 하카타역으로 와서 JR 하카타역사 서쪽 하카타구치 광장으로 나왔습니다. 아주 덥습니다. 폭염이에요, 폭염. 9월 폭염. 뜨겁습니다, 햇살이.